몇 시간 뒤 개기일식이 벌어질 예정인 아르헨티나의 한 도시 그곳에 알바 자리를 알아보고 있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곧장 일자리를 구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이이이 아, 네. 일단 건강 상태를 체크한 뒤 그녀가 건강하는 대답을 듣자 2층으로 올려보내는데 그것은 함정이었죠. 같은 시각. 스페인 출신의 유능한 변호사 마가리타가 자신의 집을 팔기 위해 부동산 중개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인은 약속 시간을 훌쩍 넘은 상황에도 머리카락 하나 보이지 않았고, 할수 없이 집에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려는데 중개인으로 보이는자가 먼저 들어와 있었죠. El q u i e n el piso? Sí, yo soy de la inmobiliaria la e s t a b a esperando. Pues qué bien, porque yo llevo 40 minutos de reloj e 첫 만남부터 불타는 신경전이 이어지고 본격적인 계약 이야기를 하려는데 만난 지 10분도 안 돼서. <목소리> 쿨 거래가 이어집니다. <목소리> 잠시 뒤 계약에 필요한 몇 가지를 사러 집앞 마트로 향하는 그녀. 그때. 웬 노숙자가 다짜고짜 시비를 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던지는 불길한 한마디 그런 재수없는 소리를 하는 건 비단 노숙자뿐이 아니었죠. 일단 이 재수탱이들을 뒤로 한채 집안에 들어가려는데 아까 그 할머니가 접근합니다. 그녀는 이웃 주민이자 찬호형 뺨치는 투머치 토커였던 것 그렇게 귀찮은 할머니를 쫓아보내자 부동산 중개인으로 보이는 여자가 한명더 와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수상쩍은 곳이 한둘이 아니었죠 별거 아닌 일에도 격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물론 시별 no no de si no eh? no. 시답잖은 이유로 집을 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웃음> 어쨌든 계약만 <laughs> 마치면 다신 볼일 없었기에 <웃음> 마가리타는 <웃음> 대수롭지 않게 <laughs> 생각했죠. 잠시 뒤 이들이 중개하려는 매수자 살바 씨가 오기만을 기다리던 중 부엌에서 들려오는 수상한 소리. 게다가, 집 열쇠마저 사라져버린 상황 에 수상한 건그 뿐만이 아니었는데 1층에선 알수 없는 물건을 옮기는 사람들이 건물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더니 전혀 일상적이지 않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d r 만난 사람들 말처럼 그녀에게 오늘은 최악의 하루가 맞는 듯 보였습니다 마트 주변을 찾아봤지만 열쇠는 콧빼기도 보이질 않았고 알 요금제를 사용 중이던 그녀는 할당된 알마저 모두 소진하여 그 통화가 불가한 상황. 그녀의 멘탈은 점점 박살나고 있었죠. 그리고 한번 나갔다 올 때마다 추가는 사람들까지. 정작와야할 매수자는 코빼기도 보이질 않고 엉뚱한 사람들에게 시간을 좀먹히고 있는 상황에 화가 머리끝까지 나버립니다. 그런데 그때. 또 다시 부엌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음. No, Jorge, no. 소리가 나는 곳을 엿보자. 자알수 없는 포대가 눈에 ves? 띄었죠. No sé. Parece...

곧이어 그녀에게 음성 메시지가 하나 도착하는데, 그 말은 곧 줄곧 같이 있던 자들은 부동산 중개인들이 아니라는 얘기. 순간 됐음을 감지한 그녀, 다급하게 도망쳐 보지만 어느샌가 깊게 잠겨 있는 정문.

será mejor que vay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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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í está. Soy el marido. ¿Qué dice? No, yo no estoy casada. Un anillo plateado con una lágrima. Bueno, es nuestro no. uh, anillo de bodas. Es, es el anillo de bodas de mi madre. E Ella se murió y, y yo. ¿Qué ocurre? No. ¿Cómo se llama la policía en este puto país? Eso, no. ¿Qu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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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협박에 아, 어쩔 수 없이 순순히 응하게 되는데 no, no, 그때 <suss> 기지를 발휘하여 그를 제압한 뒤 탈출을 시도해 보지만 결국 붙잡히고 맙니다. 보디어 이들은 본색을 드러내고 그녀를 집안으로 옮겨 놓습니다. 이들은 그녀를 죽이는 대신 묶어 놓기로 하죠. No, no, no he visto nada. No, no os voy a denunciar, de verdad. No, no voy a decir nada. Es que no importa lo que hayas visto. Igual no sabes absolutamente nada. Por dios. Pobacden a ella de la espalda, y parece que se está preparando para la muerte. satánicos? No sabríamos ni por dónde empezar a explicar. El número de Wall, ¿sabes qué es eso? ¿Y Salva? Seguimos a Salva. Es... Es, es vuestro líder. Nuestro guía. Sí. 이들은 계기의식이 맞춰 살바라는 자의 지시 아래 어떠한 의식을 진행하려는 것 그리고 오랫동안 울색한 장소이자 빈집인 줄만 알았던 마가리타 집에 몰래 들어가려던 도중 계획에는 없던 그녀와 마주치고 말았던 것이었죠 어쨌든 신성한 의식이기에 그녀에게 꽃단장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모든 의식의 준비는 끝마친 상태였죠. 그런데 어딘가 허술하게 묶인 밧줄, 그녀는 또다시 탈출할 기회가 생겼는데, 감자 포대의 정체는 알바를 구하던 여성이었죠. 곧이어 오랫동안 염원하던 개길식이 시작됩니다. 아, 그리고 때마침 살바도 도착하였죠. 이들은 마법진 위에. 제 재물로 보이는 여성과 관전자인 마가리타를 놓고 해가 완전히 가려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둠이 짙게 깔리기 시작하자 준비했던 날카로운 검으로 재물의 머리를 커팅 해버립니다 아우라. 곧이어 인원수에 맞게 총알을 장전하는 살바 준비를 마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한 명씩 스스로 목숨을 끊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남은 총알의 주인은 살바의 몫이었죠. 서둘러 열쇠를 챙긴 뒤 이곳을 빠져나가는 마가리타.

Pero no están los cadáveres de esos seis individuos que según usted son los culpables de los hechos. Ahora me va a acompañar a la comisaría para que averigüemos cómo media docena de personas desaparecen sin dejar rastro. 영화는 2011년작 퍼덤브로입니다 2011년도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에 상영된 바 있는데요. 잘 접하기 힘든 아르헨티나 영화로 완성도는 부족하지만 다양한 국적의 영화를 소개해드리는 데 의의를 두고 싶었습니다. 주인공이 스페인 사람이란 설정 그리고 그녀를 꽤나 예의 없는 캐릭터로 그려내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는 설정은 과거 스페인의 식민 시대에 대한 소심한 풍자로 느껴졌습니다. 10년 전 작품임을 감안하더라도 매우 촌스러운 사운드와 촬영은 노골적으로. 비급 영화의 냄새를 풍기려는듯 보였는데요. 전반부의 지루한 1시간짜리 만담이 지나고 전혀 다른 영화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후반부 20분의 지옥도는 사전 설명 없이 영화를 본다면 꽤나 충격으로 다가왔을 듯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주가 이뻐서 몰입이 잘 됐던 영화 헌암브어였습니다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헬무비였습니다.